10월 28일, 바로 어제죠. 헝그리앱 스튜디오에서 컴투스는 출시 전부터 하반기 기대작으로 주목받고 있는 쿵푸펫의 쇼케이스를 열고 게임 소개와 출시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쿵푸펫은 쿵푸와 동물이라는 소재를 기반으로 수집과 소셜, 대전의 재미를 하나로 결합시킨 모바일 collecting SNG 게임인데요. 특히 공개 전부터 글로벌 다운로드 2천만을 기록한 낚시의 신 개발을 총괄했던 제작팀장의 작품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저희 쿵푸펫은 전통적인 social network collecting 게임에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추가시켜서 더욱더 새롭게 도약하는 social network collecting 게임을 만들려는 목표로 이제까지 2년 동안 개발을 해왔고요.
하반기 기대작을 증명하기라도 하듯 이날 스튜디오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 쿵푸펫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저와 함께 허준, 최군, 채령 4명의 MC와 함께 진행된 이번 쇼케이스에서는 게임 스크린샷, 플레이 영상 공개뿐만 아니라 질의응답, 테스트 빌드 체험 등을 진행하는 순서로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이번 쿵푸펫 발표회는 단순한 발표회가 아닌 유저들과 함께 소통하는 이벤트로 기획되어 더욱 화제를 모았습니다.
쿵푸펫이 이제 11월 출시를 좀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그 10월 말까지 사실은 저희가 게임 정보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크린샷 한 장도 이제 공개를 해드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비밀로 하다가 이번 유저 간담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이제 공개를 드리고 게임 정보를 소개해드리고 지금부터 이제 언제 오픈이 될 거다라고 좀 소개를 드리는 그런 첫 시작 스타트가 될 거기 때문에 좀 간담회를 준비했습니다.
사전 참여 신청을 한 유저들이 쇼케이스 현장을 직접 방문해 쿵푸펫을 체험했고 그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하네요. 한편 오는 11월 초 출시를 목표로 최종 점검에 한창인 쿵푸펫은 이번 쇼케이스를 계기로 마지막 준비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유저분들께서 저희 게임에 접속하시고 즐겨주신다면 정말로 새로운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재밌게 즐겨주시고 언제나 의견 있으시면 따끔한 질책해주시고 저희가 반영해서 정말 좋은 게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쇼케이스를 통해 매력을 발산한 쿵푸펫, 왜 하반기 대표 기대작인지 잘 아시겠죠? 하루빨리 출시돼서 모든 유저들이 쿵푸펫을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